투자자분들이 조금 더 쉽게 어떤 방법으로 미국 주식을 하면 조금이라도 달러를 벌어 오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창구 팀장님 오랜만입니다.
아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니 요새 왜 방송 활동 안 하세요?
저를 믿고 맡겨주신 고객분들을 위해서 시장 변동성도 크고 해서 요거에 집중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고객분들도 중요하지만 정말 많은 대중이 찾고 있는데 작년에 경제방송계를 완전히 센세이션을 일으키셨다가 정말 올해 홀연히 사라지셔가지고 <laughs> 찾는 분들이 많아요.
예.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방송을 통해서 많이 말씀드렸던 거는 투자 철학이나 투자 방법, 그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투자 시장을 바라보는지에서 말씀을 드렸다 보니, 그러니까 저는 매번 새로운 콘텐츠나 시황을 언급하는 것보다는 그런 프레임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다 말씀드리지 않았나.
그래서 오늘 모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 모신 거예요. 오늘 스마트머니에 오랜만에 이창구 팀장 모신 게 그런 투자 방법 철학을 저희가 또 배우려고 모셨습니다.
네. 네.
근데 오랜만에 또 저희 정장을 입었어요.
어, 그러게요. 진짜 오랜만에 입었네요.
그죠? 이게 저희 지금 미래에셋증권 공식 드레스 코드가 비즈니스 캐주얼이라 정말 오랜만에 입었는데 그만큼 저희가 진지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려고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얘기할 게 뭡니까? 미국 주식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 미국 주식 투자를 아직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미국 시장은 뭐가 다른지, 미국 기업은 뭐가 다른지, 그리고 이창구 팀장님과 저의 그런 투자 철학 방법, 오늘 이런 얘기를 한번 나눠보시죠.
음. 음. 네. 네. 음. 투자자분들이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미국 주식을 하면 조금이라도 달러를 벌어 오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으로 가서 뭐 아니면 다른 해외로 가서 수익을 내서 갖고 오시는 게 <laughs> 애국하시는 겁니다. 애국하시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가서 잃고 오시면은 그거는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먼저 미국 주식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일단 투자를 안 해보신 분들은 생소하단 말이에요. 자, 그럼 미국 주식 시장은 뭐가 다른데요? 뭐가 좋습니까?
어, 일단 미국 주식시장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업이 참 많습니다.
음. 음.
뭐 우리가 애플이라는 아이폰도 많이 쓰고 있고요.
네.
뭐 맥도날드도 있고, 우리 지금 촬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소유하고 있는 구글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알파벳이죠.
네.
사실 미국 기업이라고 하고 미국 주식이라고 한다고 해서 우리가 투자엔 낯설 순 있으나 이미 실생활에서 익숙하고 친숙하고 이미 많이 애용하고 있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돼 있다.
음. 네. 아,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아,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자, 미국의 기업들이 생소하다? 자, 스티브 잡스가 청바지에서 이 아이폰을 딱 꺼내는 순간 우리의 삶이 다 바뀌었어요.
And we are calling it iPhone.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모든 <laughs> 지하철에서 그런 무가지가 다 사라졌잖아요.
네.
다 어디에 가도 사람들이 이제 가족끼리 밥 먹는데, 그죠? 내 가족이 밥 먹는데 다 자기 휴대폰 보는, 그걸 주도하는 기업들은 다 미국 기업들이라 던 거죠. 그래서 그만큼 이게 뭐 전 세계의 모든 칠십억 인구를 대상으로 하는 그런 기업들이 많은 거죠.
네, 맞습니다.
실제로 사실 한국에서도 최근에 스타트업 씬에서 많은 기업들이 탄생하고 있고 뭐 금융권 내에서도 뭐 걸출한 기업들이 나오고 있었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실리콘밸리라는 어마무시한 그런 어, 풀 속에서 계속해서 기업이 탄생하고 그 기업들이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뉴욕의 자금이 서부에 있는 실리콘밸리로 가면서 그들의 그런 건강한 생태계를 만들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
아, 사실 미국 주식에 익숙한 기업들도 많습니다.
네.
하지만 이 새로 탄생한 앞으로의 시대를 점유할 기업들은 아직 낯설 순 있겠지만요.
그렇죠. 음.
저희가 오늘 이야기하면서 그런 기업들까지도 익숙한 기업부터 조금은 낯선 기업까지도 한번 전반적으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게 혁신을 이끄는 그런 어, 정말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는 기업들이 미국에 있다, 이런 얘기를 해봤고, 또 미국 시장은 또 장기적으로 계속 우상향하더라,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해요.
네, 일단은 사실 우상향한다라는 거는 자본주의에서 좀 공통적인 점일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아시아에 있는 중국이라든가 일본의 뭐 잃어버린 삼십 년 등을 얘기하면 그들은 평균인 지수가 계속해서 하락하는 시기도 상당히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미국 주식시장은 우상향하는 확률이 대단히 높았는데요.
네.
물론 중간중간에 하락폭이 컸던 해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저는 미국 주식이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건 지금 말씀드린 거랑 연결을 해보면 산업 구조의 태생적인 자연스러운 변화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 팔십 년대부터는 석유 기업과 건설 기업들이 상당히 석유가 중요한 시대 때는 그 기업들이 앞에 있었고요.
네네. 음. 그렇죠.
그 다음에 구십 년대 아까 잠깐 말씀 주셨지만 퍼스널 컴퓨터 시대 때는 피씨 기업들이었던 인텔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워낙 강세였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리고 그걸 지나서 인터넷과 통신의 시대 때 당연히 그 기업들이 상당히 좋았고요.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 시대 때는 어, 말씀드렸던 애플과 뭐 알파벳 그리고 메타까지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기업들이 새로 탄생하고 그 시가총액을 역전하는 걸 보면은 우리는 또 미국 기업 그리고 미국 시장들은 또 한 번 새로운 시대에 발맞춰서 그들의 순위를 되새길 것이고 거기서 성장을 하다 보면 지수의 평균 역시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네. 음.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 자본주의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세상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거를 가장 잘 반영해 줄 수 있는 시장이 미국 시장인 것 같고요. 예, 두 번째로는 산업 구조인데요.
맞습니다. 음.
사실 한국의 산업 구조 역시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 조금 더 혁신적인 기업들의 탄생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미국 시장의 장기적 우상향을 만드는 토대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가장 우상향을 할 확률이 높고 지금까지 그걸 증명해낸 시장이 미국 시장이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은 조금 편하게 미국 시장에 좋은 기업을 어, 장기 투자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지점장님 말씀에 사실 동의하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다른 국가의 기업들이나 주식보다는 미국 주식이 조금 더 그런 확률이 대단히 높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해 주신 전략인 buy and hold 전략인데요.
음.
근데 제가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세상은 변한다입니다.
음.
세상은 변한다입니다. 그러니까 주식 투자라는 거는 결국엔 미래를 유추해서 미래가 현실화가 될 때 그 주가가 올라가기 마련인데요.
그렇죠. 음. 음.
지금 일 등 기업이고 지금 큰 기업이라고 해서 우리에게 장기적으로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를 줄 거라는 거는 세상이 바뀌지 않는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는데 세상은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미국 시장 자체는 장기 우상향 하겠지만은 그 내가 투자하는 기업의 산업군을 꼭 확인하셔가지고요. 그 산업군이 미래에 현실화가 될 것인지 혹은 지금 현실화가 앞에 있는지 그런 것들을 꼭 파악하셔가지고 조금은 낯서시겠지만 어, 향후에 성장성 있는 산업에 투자하시는 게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음.
일단 그런 메가 트렌드를 우리가 봐야 되는 거고, 장기 투자를 하시더라도 여러분 아무 기업 장기 투자하시면 없어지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음.
<laughs> 그게 이제 자본주의 속성이죠. 그렇지만 메가 트렌드를 잘 파악하셔서 이게 뭐 후반 성숙기로 가면 안 되겠고요.
음, 음.
그게 초반이고 메가 트렌드가 될 가능성이 높은 산업에 장기 투자를 하면 좋은 성과가 나왔었던 거를 증명해 왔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도 우리가 또 후반부에 할 예정이죠.
음, 음. 음, 음. 엔비디아 지피유를 대체할 기업이 아직 전 세계에 존재할까요? 존재할까요?
음, 아직까지는 없죠. 아직까지는 없죠.
킹, 니네들 나 못 이겨.
근데 안 나타나리란 법도 없으니까.
포인트 중 또 하나는 알오이, 즉 마진, 마진이 높다.
장사의 신이네요. 공급을 줄이면서 주가를 올려주는.
장사의 신이라고 표현하시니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